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오늘은 見つける 타동사 발견하다, 찾아내다. 그래서 포인트는 의도적으로 찾는 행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찾는 것에 조금 예상외로 발견할 경우에도 사용한다는 거, 한다라는 거. 그래서 포인트는 의도적으로 찾는다. 그래서 찾는 행위, 예, 타동사라는 것을 좀 기억하시고 해석을 할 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의도적으로 찾을 때 예문 들어가겠습니다. 어디서 찾을 수 있나요? どこで見つけられますか?どこで見つけられますか?どこで見つけられますか? Pain point를 찾으려면 ペインポイントを見つけるには、ペインポイントを見つけるには、ペインポイントを見つけるには 일자리를 찾아내다. 仕事を見つける、仕事を見つける、仕事を見つける. 인생의 파트너를 찾는 요령. 人生のパートナーを見つけるコツ。人生のパートナーを見つけるコツ。人生のパートナーを見つけるコツ。 열쇠를 찾아서 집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鍵を見つけて家に入ることができました。鍵を見つけて家に入ることができました。鍵を見つけて家に入ることができました。 여행처에서 아름다운 경치를 발견해 감동했습니다. 旅先で美しい景色を見つけて感動しました。旅先で美しい景色を見つけて感動しました。旅先で美しい景色を見つけて感動しました。 네, 그래서 간단합니다. 뭐 내가 찾는 의도적으로 찾는 행위일 때 見つける 사용하시면 되고, 전 시간에 한 건 見つかる, 見当たる 자동사, 우연히 발견된 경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화 보시면서 좀 더 의미적으로 아, 이럴 때도 쓰는구나 하면서 조금 더 추가해 나가시면 見つける,見つかる,見当たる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